여기는 개인 풀빌라가 있는 곳에서 지금 어, 저희들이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네, 신나게 한번 놀아보세요. <laughs> 바다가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 와, 여기는 풀빌라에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어디? 어, 네, 우리는 지금 아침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수영, 수영도 했어요.
네, 저 앞에는
여기 너무, 너무 아름답죠?
어, 숙소 앞에 이렇게 바로 바다가 보이고 이렇게 바로 모래사장이 있는 이곳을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와, 바로 해변가입니다.
뷰티풀.
오, 이렇게 야자수 나무가 정말
저 앞에도 보세요. 바다.
바다, 바다. 야,
근데요, 점장님, 우리 전세 낸 것 같아요. 이 큰 해변이 저희 둘밖에 없어요.
그러게 천국이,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진짜. 음, 야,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아, 네. 오늘도 날씨가 조금, 어, 덥긴 하겠지만 그래도 바람, 바닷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고 있습니다.
어. 아고, 아고. 너무, 근데 지금은 시원해요. 지금은 시원해요.
우리는 이렇게 또 아침 운동 삼아 뒷걸음으로 바다를 향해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행복하지요?
와, 아, 이런 행복한 시간, 네.
점장님, 한마디로 표현하시자면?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어쩌다가 인셀덤을 만나서 다 덕분입니다.
아, 그래서 만나서, 오, 맞아요.
<laughs> 네.
저도. 그런데 어제, 어, 대표님이 주신 과일 바구니 보셨어요?
네. 네네.
그리고 베트남에서 또 느끼할까봐 또 신라면까지, 아, 김치까지.
김치까지. 달달하고.
아, 대박입니다. 그리고 또 마사지 받을 때 팁까지, 어, 우리가 내지 않도록 팁까지 다 배려를 해주시고, 최고의 또 호텔 뷔페식으로 느끼하지 않도록 한국 김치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전혀 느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러다가 바다로 빠지는 거 아닌가? <laughs> 바다.
<laughs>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뒤에 빠질 여러분, 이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오,
와, 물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물도 그래요.
지금 보세요. 저희 둘밖에 없어요. 이 넓은 바다에. 어, 대박이지 않나요?
오, 와, 와, 이쪽으로 와봐요, 빨리.
와. <laughs>
파도. 신발 중요하지 않아요.
아.
또 사면 되니까. <laughs> 갔어. 네, 파도와 함께 이 아침을 맞습니다.
와. 우와, 또 와요, 또.
업은 되게 많아, 하여튼.
와.
아, 찍은 거예요.